네, 기쁨이 있는 하루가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마가복음 13장 14절 말씀입니다. 멸망에 가증한 것이 서지 못할 것에 선 것을 보거든 읽는 자는 깨달을진저 그때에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할지어다. 아멘. 자, 오늘 말씀의 내용은 말세에 있을 일들에 대한 주님의 예언의 말씀입니다. 그 내용이 뭐냐면 멸망에 가증한 것이 서지 못할 것에 선 것을 보거든. 자, 이런 내용인데요. 여기서 멸망에 가증한 것이란 무엇이냐면 이제 원어로 해석을 하면 황폐하게 하는 아주 혐오스러운 것, 황폐하게 만드는 혐오스러운 것이다. 이게 멸망에 가증한 것이라는 거죠. 이제 보통 어떤 의미에서 이걸 사용했냐면 우상이나 우상 숭배를 가리킬 때 이 멸망에 가증한 것이다, 이렇게 사용했다라는 겁니다. 또 서지 못할 것에 선 것을 보거든 이렇게 돼 있는데 서지 못할 곳은 마태복음에 보면은 거룩한 곳이라고 돼 있습니다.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선 것을 보거든. 여기서 말하는 거룩한 곳은 성전을 의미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다시 해석하면 어떤 내용이 되냐면 우상의 더럽고 혐오스러운 것이 성전에 선 것을 보거든. 자, 이렇게 이제 해석이 된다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오늘은 이것, 그 우상의 더러운 것이 성전에 선 것이라는 게 뭔지, 구체적으로 어떤 것을 의미하는지를 생각하면서 말씀의 은혜를 나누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성전에 거룩한 것에 멸망에 가증한 것이 서 있다. 첫 번째 의미는 역사적인 의미인데요. 역사적으로 예루살렘 성전이 파괴된 사건을 의미한다라는 겁니다. 역사적으로 예루살렘 성전이 파괴된 사건이 있었는데, 첫째는 BC 168년입니다. 시리아의 에피파네스 왕이 예루살렘을 점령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예루살렘 성을 완전히 점령하고 예루살렘 성전의 번제단 위치에 제우스상, 이방 우상을 세운 거죠. 거기서 제사를 드렸는데 돼지 피로 제사를 드린 겁니다. 유대인들이 가장 가증스럽게 여기는, 더럽게 여기는 그 돼지로 제사를 드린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거룩한 곳에 이 멸망에 가증한 것이 섰다, 이런 의미가 되는 거고요. 이제 둘째는 어떤 일이 있었냐면, 역사적으로 있었냐면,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후에 AD 70년에 사건이 있었는데 로마의 티투스 장군이 예루살렘 성을 점령합니다.
사람을 많이 죽이고 성전을 완전히 무너뜨리는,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는 일이 발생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 성전 거룩한 곳에 이방의 세력이 점령한 이런 사건이라는 겁니다. 이 두 사건의 공통점이 뭐냐면 둘 다 전쟁이 일어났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많이 죽었습니다. 유린을 당했습니다. 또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이 파괴되고 하나님을 모독하는 일이 생겼다라는 것이죠. 참으로 비참하고 고통스러운 일이 아닐 수 없는데요. 왜 이런 일들이 생겼던 것일까요? 그 이유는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죄가 많아서라는 겁니다. 하나님 앞 보시기에 선을 행하는 것보다 이기심과 탐욕으로 죄를 많이 짓고 또 우상을 극심하게 숭배하는, 특별히 바알신을 극심하게 숭배하는 그런 일을 행했다라는 거죠. 죄악이 가득해진 것이고 우상 숭배가 극심해져서 귀신의 영이 하나님의 땅에 들어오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신약성경의 요한계시록을 보면 또 종말에 이런 일들이 일어날 것이다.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것에 서는 일이 또 생길 것이다. 이렇게 예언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런 일이 생기는 이유도 그 원인이 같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점점 타락하고 우상숭배, 세상숭배를 많이 하게 되는 이런 일이 생긴다라는 거죠. 하나님의 교회가 점점 타락해지는 이런 일들이 생기는 그 연장선상에서 이런 일들이 생긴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성도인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가 이제 좀 더 분명해졌다는 겁니다. 우리가 거룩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자, 성전을 거룩하게 해야 되는데 첫 번째는 성도 자신의 마음의 성전을 거룩하게 잘 지키는 일을 날마다 새롭게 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고린도전서 3장 16절 17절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이 마음의 성전을 거룩하게 잘 지켜야 한다는 거고요. 이 마음의 성전을 거룩하게 지키는 길은 말씀과 성령이다. 말씀 묵상과 성령 충만이다 라는 겁니다. 시편 1편 1절 2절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말씀 묵상을 날마다 해야 된다는 거고요. 디모데전서 4장 5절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 짐이라.
하나님의 말씀이 마음에 있고 기도를 통해 성령이 임하시면 그게 거룩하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것에 서지 않도록 마음을 잘 지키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 가보겠습니다. 거룩한 것에 선 멸망에 가증한 것이란 어떤 것일까요? 두 번째 의미는요, 복음 대신에 인간의 사상과 지식이 선포되는 강단, 강단이라고 하는 건 설교 강단을 말하는 겁니다. 설교 강단에서 복음 대신에 인간의 사상과 지식이 선포되는 것을 의미한다라는 겁니다. 앞에서 거룩한 것을 성전으로 해석을 했는데 오늘날에는 교회 공동체로 생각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교회에서 거룩해야 할 것은 어디냐면 설교 강단이라는 겁니다. 말씀을 선포하는 강단이라는 거죠. 강단에서 말씀이 제대로 선포되어야 거룩한 것이지, 말씀이 거룩한 것이 선포되지 않으면 그 성전은 멸망에 가증한 것, 더러운 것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강단이 거룩해지려면 어떤 말씀이 선포되어야 할까요? 오직 예수님의 피 묻은 복음만이 선포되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마가복음 16장 15절 16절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그 복음을 계속 선포해서 구원받게 해야 된다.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복음 외에 다른 것으로는 영생을 얻을 길이 없고 구원받을 길이 없다라는 겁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자, 그런데 안타까운 일이 무엇입니까? 오늘날 교회 강단에서 복음 대신에, 예수님의 피 묻은 복음 대신에, 영생을 얻는 복음 대신에 시국 강연이라든가 인간의 교양 강좌라든가 심리학 이런 것들이 너무나 많은 자리를 차지하고 있다라는 것이 안타까운 일이다라는 거죠. 이런 것들은 사람들의 호기심을 자극할 수는 있습니다만 영생을 주지는 못한다라는 겁니다. 이제 강단에서 이런 것들을 선포하는 걸 멈추고 예수님의 영생의 복음을 전하는 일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이런 현상들이 거룩한 곳에 가증한 것들이 서 있는 이런 모습의 일종이 된다라는 것이죠. 영원한 말씀 대신에 인간학과 세상학, 이런 것들이 이제 내려와야 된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이런 것들을 잘 분별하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세 번째 의미로 가보겠습니다. 거룩한 것에선 멸망에 가증한 것은 어떤 것일까요? 하나님 대신에 세상에 귀한 것을 신으로 삼는 생각들이다라는 겁니다. 하나님 대신에 세상에 귀한 것들을 신처럼 여기는 사고방식들이다라는 것이죠. 앞에서 멸망에 가증한 것이라는 말씀이 나왔는데 어떤 의미라고 말씀드렸냐면 우상이나 우상숭배하는 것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우상숭배는 무엇입니까? 우상숭배라는 건 쉽게 말해서 자기 욕망을 숭배하는 것이고 자기 욕망을 형상으로 만든 것이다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알신을 극심하게 섬겼는데 이 바알신이 무슨 신이냐면 풍요의 신입니다. 이 신을 믿으면 뭐든지 풍요로워진다 라는 건데, 그래서 바알신을 섬기는데 어떻게 섬기냐면 아주 음란한 행위가 그 제사 형식에 있습니다. 집단적으로 음란한 행위를 합니다. 그러면 바알도 흥분을 해서 비를 내리고 농사도 잘 되고 하는 일도 잘 된다. 이것을 하나님 백성들이 믿었다라는 겁니다. 이건 뭘 말하는 거냐면 인간의 욕망을 합리화하는 겁니다. 죄를 지면서도 신을 섬긴다는 그 이유로 합리화하는 것이죠. 마음껏 성욕을 풀고 마음껏 욕심을 내도록 허용한 것이 바알신을 섬기는 것이다 라는 거죠. 그 결과는 무엇이냐면 인간의 탐욕은 극에 달하게 되고 인간의 정욕을 다스리지 못하게 되니까 사회가 온통 무질서와 혼돈으로 가득 차게 되고 사회가 극도로 황폐해지고 서로 싸우고 경쟁하는 이런 일들이 일어난다라는 것입니다. 결국에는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수밖에 없는 이제 그런 길로 끌고 간다라는 것이죠. 반면에 하나님을 믿는 건 어떤 겁니까? 하나님은 말씀의 신이라는 겁니다. 말씀을 지켜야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라는 것이죠. 말씀을 지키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마음을 절제해야 되고 거룩한 행실이 있어야 합니다. 욕망이나 욕심을 내려놓고 자기 부인의 훈련을 해야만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야 하나님이 만나주시는 거고, 하나님이 만나주실 때 영육간에 진정한 복을 받습니다. 평안한 복을 받는다라는 겁니다. 오늘날 모든 고등 종교들은 자기 부인을 강조합니다. 바알이나 무당이나 이런 정말 말도 안 되는 그런 신들은 욕망을 부추깁니다. 자기 부인 안 해도 잘 될 수 있다라고 가르치는 것이죠.
자, 그런데 안타까운 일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교회가 자꾸만 세상에 귀한 것을 신으로 삼으려고 한다는 것이죠. 세상에서 성공하거나 돈을 많이 벌거나 권력이나 명예를 얻으면 그것이 영적으로 더 훌륭하다라고 하는 이런 사고방식들이 교회 안에도 너무 많이 들어와 있다라는 겁니다. 교회에서는 어떤 이야기들이 강조되어야 할까요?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돈을 잃어버린 이야기, 돈을 버린 이야기, 성공을 빼앗긴 이야기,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이것이 찬양받아야 하고 이런 이야기들이 가득해져야 된다라는 것이죠. 자, 여러분, 우리가 거룩한 곳을 멸망에 가증한 것, 곧 세상에 귀한 것으로 채우지 않는 이런 선택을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성전, 우리의 마음을 거룩하게 잘 지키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성령 충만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